어, 일단 창의력 수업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고등학교 선생님들, 특히 인문계 고등학교 선생님들한테 창의력 얘기하면 어, 일단 그 얘기부터 하면 고민부터 하실 거예요. 과연 고등학교에서 창의력 수업 할 수 있을까? 심지어 심하게 얘기하면 네가 한번 와서 해봐라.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실 거예요. 현장에 한계가 있어요. 그죠? 어, 일단 대학 입시가 좌우하는 교육 현실. 아무리 잘 가르쳐놓으면 뭐합니까? 아까 어느 선생님께서도 평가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을 집요하게 하셨습니다. 사실 우리는 절대평가라고 하는 그 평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평가라는 그늘 속에서 오랫동안 시달려 오다 보니까 모든 평가를 상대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기준이 대학에 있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대학 교수님께서 아무리 얘기를 하셔도 이 대학 입시가 우리들 창의력을 좌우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입시 요강에 흔들리는 공교육 현장. 뭐 이비에스 좋고 사교육도 좋고 참고서도 좋고 교과서 위주의 제한적 교육 다 좋은데요. 이 안에서 어떤 창의력을 요구할 수 있을지 사실은 의문이고 많은 교사들이 여기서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교실에서 박수라도 좀 치고 아이들하고 신나게 해보려고 하면 교장 선생님이 그 작은 키로 이렇게 쳐다보십니다. 사교육에서도 창의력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좋다고 하는 모든 이야기들, 이 좋다고 하는 모든 이야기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대학 입시라는 거죠. 창의력을 키워서 뭐 할 건데? 대학 보내야지. 사교육을 해서 뭐 할 건데? 대학. 인성교육해서 뭐 할 건데? 대학. 다 대학으로 귀결되는 이 현실이 사실 우리들의 창의력을 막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상대평가가 주는 끝없는 경쟁. 제가 이쪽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심이 많아가지고 정두언 의원을 만나거나 또는 이주호 국방, 뭐, 교과부 장관님을 이렇게 각, 간접적으로 얘기하고 있을 때 왜 빨리 이거 안 하느냐고 제가 얘기합니다. 왜 우리나라는 저, 절대평가를 좀 실시 안 하고 계속 상대평가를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그럼 그분들 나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언제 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이거는요, 모든 아이들에게 아까 교수님께서도 빼기 교육하자고 하셨는데 빼기 교육 할 수 없게 만들어놨습니다. 아이들을 함정에 빠뜨려야 되거든요. 백 점 나오면 선생님이 기분 좋아가지고 야, 내가 백 점 아이들을 백 명이나 가르쳤네 그래야 되는데 요즘 처벌받아요. 변별력 없는 문제 냈다고요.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아이들은 사교육받고 학교에서 교육받고 보충수업 받고 야간 자습 받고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못 맞추는 문제를 내려면 함정 문제를 내거나 아니면 대학 교재에 가서 내거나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런 현실 문제를 극복하지 않으면 창의력 교육 어렵습니다. 교육 주체가 갖고 있는 한계죠. 학생들이나 학부모나 교사가 똑같습니다. 국영수 위주의 학습 태도. 그 다음에 통제와 규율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저희 학교가 오랫동안 하얀색 스타킹을 신고 다니는 여학교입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반발을 합니다. <laughs> 굵은 다리가 더 굵어 보이거든요. 좋은 거는 야간에 집에 갈 때 교통사고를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학교 학생들한테 드디어 희망의 불빛이, 하얀 스타킹을 안 신어도 좋고 살색 스타킹을 신어도 좋다. 그런데 검정색은 안 된다고 합니다. 흰색 스타킹을 안 신어도 좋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흰색 스타킹을 신고 다닙니다. 그 이유가 대학 가려면 그래야 된답니다. 흰색 스타킹과 대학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부모님들도 반대입니다. 대학 가려면 흰색 스타킹을 그대로 신기는 게 좋고 머리는 귀밑 삼 센티미터가 좋고 교복은 어떤 게 좋고 규제를 서로 다투어서 하려고 합니다. 오히려 선생님들이 더 풀어주고 싶은 심정이에요. 학생들도 계속 그 교복 입고 다닙니다. 이래야 공부가 잘 된다고. 아, 이런 현실에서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 어, 칭찬인지 흉인지 모르지, 모르겠지만 한번 선생님들 찾아보실래요? 제가 국사 선생이에요. 그래서 이 장을 공부하면서 아이들한테 야, 모르는 단어 있으면 질문해봐라 했더니 애들이 기가무리가 뭐예요? 하고 질문 하나, 하나 있었어요. 기가무리 찾아보실래요? 기가무리? 국사 시간에 기가무리를 찾으래요. 그래서 제가 몰랐어요. 당황했어요. 야, 기가머리가 어디니? 그랬더니 애, 애가 하는 말이 셋째 줄에요. 기가무리가 했는데요. 기가무리는 단어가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아이는 기가무리가 뭔지를 모르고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컴퓨터 용어인 줄 알고 제가 찾아보려고 했어요. 이 일만여 기가 무리를 이루고 있다. 기본적인 단어에 대한 개념이 없는 학생들입니다. 이런 학생들의 창의력을 가르치면 어떤 사람들이 이걸 보고 아이들이 굉장히 엉뚱하니까 창의력이 있는 거야 라고 하지만 창, 엉뚱한 게 백 퍼센트 창의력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입니다. 저도.
창의력 수업에 대해서 몇 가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몸이 움직여야 머리도 움직인다는 전제를 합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아이들에게 게임 요소를 좀 삽입해야 되겠다. 움직이려고 하니까. 두 번째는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창의력은 아니다. 알고 있는 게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는 기본 지식 암기를 위해서 도해식 수업이라는 걸 도입을 합니다. 또 자기주도 학습을 위한 예습 활동지, 그래서 스키마 카드 같은 것들 만들었는데요. 제가 만든 국사책 교재입니다. 이렇게 소, 손에 들어가게끔 수첩처럼 만들었어요. 요거 한 장이 제 한 시간 수업입니다. 한 시간 이렇게 수업에다가 띄워놓고 요 그림을 외우게 합니다. 청소년기 아이들 후두엽이 발달한 거 아시잖아요. 그림으로 탁 찍으면 오래 기억해요. 그 다음에 특별히 창의력 수업을 위해서 또 다른 시간을 투자한다는 거 전 반대입니다. 수업 시간에 아까도 말씀하셨던 얘기하고 겹, 겹치는데요. 수업 시간에 길러져야 된다. 그래서 생각그물 기법이라든가 이런 것들, 아이들이 좀 할 수 있는 것들을 수업 시간에 그냥 쓰고 있고요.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을 가지고 발표하고 토론하게 하고 유씨씨를 직접 제작해보게 합니다. 첫 번째, 창의력은 몸에서 나온다. 몸동작을 통한 스팟, 아까 처음에 하셨을 때 뭐 박수도 치시고 재밌으셨잖아요. 수업 시간에 저 그걸 쓰거든요. 작은 몸동작입니다. 장면 보여드릴게요. 요런 교실에서 아이들하고 요렇게 수업을 합니다. 아이들 처음엔 뻘쭘뻘쭘 했는데 이제는 제가 그런 사람이라고 알고 나니까 아, 뭘 안 하나 이렇게 궁금해하고 그럽니다. 박수도 아주 잘 치고요. 예, 역사 수업 시간 또 논술 수업 시간 이럴 때 제가 이걸 씁니다. 아이들이 자꾸 움직여줘야 뇌가 움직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가둬놓은 상태에서 교육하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일부러 이런 기법을 배워서 아이들에게 많이 써먹는 편입니다. 수업 내용에다가 게임을 좀 집어넣습니다. 이것도 뭐 만들기 어려우면 제가 매 시간 못 만드는데요. 좀 쉬워요. 자, 한번 맞춰보실래요? 단어 문제인데요. 아이들이 하는 겁니다. 자, 찾으신 분. 어? 자, 아까 보셨으니까. 뭐 찾으셨죠? 두 번째 나갑니다. 보셨나요? 어, 보셨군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토간, 토간이 뭐냐? 읽어보자. 이렇게 합니다. 하루, 그래서 수업 시작할 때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중요 단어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요. 수업이 다 끝나고 나면 교과서를 아이들이 읽잖아요. 교과서 읽고 나면 교과서 지문 중에 이거 하나를 제가 이렇게 내놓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조별로 앉아 있으니까요. 조가 여섯 명입니다. 보통. 한 사람이 한 단어씩 찾아가지고 가장 먼저 찾은 팀이 일어나서 발표를 시작하는 겁니다. 첫 아이가 발표를 하면 맞으면 제가 답을 열어주죠. 맞으면 답을 열어줍니다. 근데 중간에 틀리면 그 조 않고 다른 조가 찾아서 또 해야 됩니다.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요. 제 수업 시간에 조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맞으면 제가 점수를, 아까 평가하셨잖아요. 평가 점수를, 수행평가 점수를 제가 줍니다.
두 번째, 창의력은 지식에서 나온다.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창의력은 있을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습활동지를 제가 꼭 하는데요. 교과서 예습 딴 거 안 시킵니다. 교과서에서 목차를 외우고 목차의 내용이 뭔지 줄거리를 이해해와라. 두 번째, 모르는 단어 찾아서 알아와라. 이런 것들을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이런 어, 예습활동지가 뭐 이건 굳이 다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활용하고 효과를 보고 뭐 여러 가지 좋은 게 있더라고요. 제가 쭉 해보니까 아이들이 뭐 학습 단원의 목차를 미리 암기하고 익숙하지 않은 단어와 용어를 찾아서 준비해오고 분단별로 목차별 내용을 분석해보고 시간이 된다면 그다음에 추측해서 서술도 한번 해보고 다양하게 한번 써봐라. 그다음에 효과를 본 거는요. 이게 자기주도 학습을 가능하게 했고 또 능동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 아는 단어 나오면요. 아는 척 하려고 서로 손들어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뭐라고 조금만 얘기하면 막 집중적으로 참여해요. 그래서 제 시간에 손 드는 아이들은 화장실 가는 아이들만이 아니거든요. 사고력을 증대시키는 게 있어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 여러 선생님들과 학부모들이 반대하십니다. 수업 준비에 웬 국사 수업하는데 그렇게 준비를 애들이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다고. 제가 좀 어, 그런 지탄을 좀 받아서 자제할 때는 좀 덜하고요. 그러나 좀 땡깡을 피는 편입니다. 요렇게 예습 활동지를 제가 어, 만들어서 줍니다. 뭐 용어들 모를 만한 것들 꼭 중요한 것들을 미리 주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거 주고 그 다음에 활동지가 두 장으로 돼 있어서 그걸 보고 느낀 점 한번 혹시 요약해 올 수 있으면 요약해봐라 이런 것들을 해서 나눠주고 있습니다. 제 카페를 이용하고 그냥 거기서 아이들이 다운받아갈 수 있도록 하고요. 요건 역시 어, 평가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을 흐름대로 조직화하기입니다. 교과 내용을 그냥 이렇게 교과서는 서술돼 있습니다. 붕당에 대해서. 요즘 아이들이 이런 거 잘 안 읽어요. 읽으라고 그러면 두 줄 내지 세 줄이 한, 한 번에 넘어갑니다. 참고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개조식으로 요약식 잘 돼 있죠. 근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림이에요. 나름대로는. 나름대로는. 사람이 그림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렇게 해서 다 읽게 합니다. 십육 세기 말 선조 때 사림이 득세했을 때 척신들이 남아 있었는데 이들을 없애기 위해서 사림이 기성사림과 신진사림으로 나눠졌는데 그들이 붕당이다. 이게 사, 전랑 문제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서 동인과 서인으로 갈라졌다. 그들의 원래 기반은 서원과 향약의 지주다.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어, 전 교과서를 저는 이렇게 전 내용을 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아이들과 수업을 하고요. 제가 설명도 해주지만 아이들이 나와서 이걸 보고 네가 느낀 대로 한번 설명해봐라. 그렇게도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든 스키마 카드가 또 제 수업 시간에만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해서 인쇄를 아예 했어요. 어, 해서 이렇게 아이들이 가지고 다니게 만듭니다. 고리를 걸어서 무거운 아이들은 열 장만 넣고 다니고 뭐 힘이 센 아이들은 다 넣고 다니고 이렇게 합니다. 세 번째가 창의력은 생각에서 나옵니다. 생각은 제 생각에 생각은 과거의 것을 사고하는, 기억해내는 이것도 생각이지만 또 앞에 것을 상상해내는 것도 생각이라고 생각해서 집어넣은 용어거든요. 기억하고 상상하고 이 두 가지가 수업 시간에 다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생각 그물을 좀 썼어요. 팀별로 하기도 하고 개인별로 하기도 하고 제, 제 수업 시간에 생각 그물을 쓴다면 이런 거를 씁니다. 이게 뭘까? 교과서에 나오는 그림입니다. 이거는 찾아보게 해요. 무엇인가요? 그럼 아이들이 쓰죠. 무구정광 대다라니경, 신라 거, 팔 세기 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이다. 요걸 보고 느낄 수 있는 게 뭘까? 오, 한자로 돼 있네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해서 한자가 사용됐구나 그때. 그러면 한자를 우리나라 뭐로 사용했을까? 계속 꼬리를 물죠. 그럼 또 다른 한자는 그때 없었을까? 이런 비석들도 있죠. 광개토 대왕비도 있고 임신서기석도 있고 또 중원고구려비도 있고 호우명 그릇도 있고 이렇게 계속 역사책에 나오는 용어들이고 그림들입니다. 그 다음에 어, 한자를 배우려면 교육기관도 있어야겠네. 그래서 교육기관에 그 백제는 박사제도가 있었다. 어, 국학이라고 하는 것도 신라에 있었고 또 뭐 태학은 고구려에 있었던 거고 주자감은 어, 발해에 있었던 거네. 어, 화랑도도 역시 교육기관 중에 하나였어. 이렇게 얘기를 해나갑니다. 경당은 고구려 어, 지방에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어, 이런 경전이니까 이건 불교가 전래됐겠네 하는 이야기들, 원효와 해초와 의상 이야기가 여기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종교가 그럼 있었네. 또 다른 종교는 없을까? 파악하게 하고요. 이게 이제 저희 문화, 역사 문화 파트에 나오는 것들인데요. 문화 파트는 주로 이런 쪽으로 수업을 진행을 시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계속 관심 있게 대답을 해나가요. 꼬리에 꼬리를 물어줍니다. 다행히도. 어, 그런 다음에 이제 내용이 이해가 됐으면 결과물을 한 학기에 한 번 정도, 한 학기 두 번 하면 제가 학교에서 쫓겨날 겁니다. 그래서 한 학기 한 번 정도 유씨씨로 한번 제작해봐라. 이렇게 해오거든요. 근데 막 제작해와라 이렇게 주면 못 해옵니다. 그래서 퍼포먼스를 위한 시나리오 만들고 이런 단계들을 줍니다. 단계들을 주면 아이들이 해와요.
어, 처음에는 이렇게 해온 결과물입니다. 어떤 한, 한 조가 계획서를 꾸몄어요. 조 이름이 뭐고 조장이 누구고 조원이 누구고 주제가 누구고 우리의 줄거리는 뭐다, 이렇게 계획서를 꾸몄고요. 물론 양식은 제가 줍니다. 기본 양식은. 그 다음에 그 주에 어떤 아이가 무슨 배역을 맡을 것 같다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나리오를 직접 자기네들이 만들어가지고 제 카페에 올립니다. 그런 다음에 시나리오 점검 받고 제가 코멘트를 안 해요. 왜냐면 틀린 것들이 분명히 이 안에 있거든요. 만들게 합니다. 지들끼리 해서 만들면 작업일지까지 이렇게 와요. 몇 번 모였는지 이게 작업일지가 나옵니다. 다 평가 대상입니다. 잘 만들어요. 고일짜리들입니다. 작업을 해와요. 해온 걸 이렇게 보여드릴 겁니다.
양반의 총애를 받아 외거노비가 된 노비는 열심히 먹고사는데.
아이고 허리야. 에이, 당장이나 잡아서 부인이나 줘야겠다. 오늘 잡은 마리나 사가지고 왔어? 음, 아니 잡아왔어. 한 입 먹어봐. 어때? 너무 질겨. 왜 이렇게 질겨? 미안해. 연하게 해줄게.
그러거나 말거나 양반들의 횡포는 날이 갈수록 심해져 간다.
여기서 뭐 어쩌라는 거야? 일이나 해! 에이! 에이!
양반집 부인은 첫눈에 반하게 되는데.
불륜 드라마 같지만 사실 조선 후기에 있을 법한 계층 간의 변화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쟁이 심해져 정권에서 밀려난 양반.
응? 자네 아닌가? 자네 당쟁에서 졌다며? 이거 어쩌나 이제? 응? 내가 몰라 카라니. 많이 모았다. 나 이제 부자야. 우와, 멋있다.
적절하게도 양반의 몰락과 노비의 성공이 일치했습니다.
우와, 완전 내 스타일이야. 마님, 마님은 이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좋아요. 같이 도망가요. 여보 미안해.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조선 전기.
아,
예, 이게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시간상 속편은 다음 시간에. 이게요, 어, 엉성한 불륜 드라마처럼 돼 있지만 실제로 조선 후기의 신분 간의 변동이라든가 이 농민 반란이 일어나는 이유 이런 것들을 다 이 안에 넣었더라고요. 물론 틀린 것도 있어요. 이 아이가 공명첩을 팔아야 되는데 공음전을 팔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는 보면서 아이들한테 뭐가 틀렸는지 찾아내게 하고요. 그러면 아이들이 아, 실수했네 하고 잊어먹질 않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해온 것들을 가지고 한번 피드백하는 시간이 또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점수는 역시 제가 관여를 하는 부분도 있지만 아이들끼리 평가를, 조별 평가를 하게 합니다. 그래서 뭐 일, 이 등을 꼭 정하는 건 아니지만 잘한 아이들과 좀, 어, 좀 덜 잘한 아이들 이렇게 나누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들을 가지고 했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어, 하루 종일 따분할 것 같아서 재밌게 해보려고 했는데요. 하루 종일 재밌어서 뭐 이렇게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내용을 얘기하고 회의 기록을 적어놓는 거예요. 우리 어린이날 때 회의를 못 만들었는데 그걸 아이들이 우리가 나와서 그걸 보고.